환생한 여자가 제일 먼저 한 일은 결혼식 부케를 국화로 바꾸는 거였어요. 하객들은 불길하다며 수군거렸죠. 하지만 이건 자신을 지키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여자는 원래 심씨 가문의 외동딸이었어요. 전생에 가정부 딸과 같은 날 결혼식을 올렸는데 그녀가 행운을 빌겠다며 구천구백 원짜리 조화로 여자의 비치 부케를 바꿔치기 했어요. 마음 약한 여자는 허락했지만 가정부 딸은 돌려주기는커녕 결혼식장에서 부케를 산산조각 내버렸어요. 그건 외할아버지가 남긴 단 하나의 유품이었어요. 분노한 여자가 뺨을 때리자 약혼자는 오히려 여자를 밀쳐버리고 가정부 딸과 함께 떠났어요. 오빠마저 여자가 심술궂다며 집에서 쫓아냈죠. 결국 가정부 딸이 보낸 깡패들에게 목숨을 잃었어요. 죽기 직전에야 알았어요. 약혼자와 가정부 딸은 이미 한패였고 오빠는 친오빠가 아니라 어머니가 입양한 양아들이었다는 거요. 해외 출장 중인 어머니 몰래 여자를 없애고 재산을 독차지하려는 계획이었어요. 다행히 하늘이 기회를 줬어요. 결혼식 당일로 돌아온 여자는 비치 부케를 보며 복수를 다짐했어요. 전생의 모든 비극은 부케 교환에서 시작됐으니까요. 여자는 친구에게 귓속말을 하고 외할아버지 산소로 향했어요. 일부러 한적한 묘지 샛길을 택했는데 가정부 딸이 따라와 또 부케를 바꾸자고 했어요. 들러리가 실시간 방송까지 켰죠. 가정부 딸이 불쌍한 척하자 댓글은 여자를 비난했어요. 그런데 부케를 받아든 가정부 딸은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어요. 국화였거든요. 여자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오늘이 외할아버지 기일이라 국화를 들었고 피하려고 샛길을 택했는데 왜 굳이 쫓아와서 바꾸자는 거냐고요. 여론이 순식간에 뒤집혔어요. 결혼식장에 도착하니 어머니가 준비한 홀을 가정부 딸이 차지하고 있었어요. 약혼자와 오빠가 경호원처럼 그녀를 감싸고 있었죠. 여자가 순순히 양보하자 가정부 딸은 비치 부케를 들고 나타나 바닥에 내동댕이 쳤어요. 여자가 뺨을 올려붙이자 오빠가 되받아쳤어요. 가정부 딸이 배상하겠다고 가식을 떨었죠. 하지만 여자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이 부케는 방금 일억에 국립박물관에 기증했으니 배상은 국가에 하라고요. 약혼자와 오빠가 비웃었어요. 꽃 하나가 일억이라니 미쳤냐고요. 그때 박물관장이 직접 호텔로 들어왔어요. 가정부 딸이 달려가 여자가 거짓말한다고 고자질했어요. 관장은 말없이 그녀의 뺨을 후려쳤어요.